성도님들, 오늘은 컴퓨터 게임에 대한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여기 오늘은 좀 우리 중고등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오지 않은 것 같은데 게임 하면은 뭔가 귀가 열리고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겠죠. 그런데 그림을 보시면은요, 이제 우리가 보통 아는, 아이고 이렇게 나오는구나. 보통 아는 게임하고는 좀 다를 겁니다. 이 라이언하고 에이미, 계속 보여주십시오. 예, 라이언하고 에이미 그린이라고 하는 부부가 만든 The Dragon Cancer라는 게임입니다. 근데 딱 봐도 뭔가 그림이 보통 게임 우리가 뭐 아는 그런 컴퓨터 게임하고는 좀 뭔가 다르죠. 이 그림이 보면은 웬 아저씨가 소파에 이렇게 쓰러지듯이 누워 있고 아이를 안고 있고, 네, 그런 그림이 있는데요. 네, 이제 빼주시면 됩니다. 이런 게임인데, 네, 이 게임의 제목을 한국말로 좀 의역해서 번역을 하면은 암이라는 이름을 가진 드래곤입니다. 암이라는 이름을 가진 드래곤. 네, 라이언하고 에이미 그린, 아까 말했던 그 두 사람이 만든 게임인데 이 사진 한번 다시 보여주시면은요, 이 라이언하고 에이미라는 사람, 이 부부가 보이죠? 넷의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가 4명이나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왼쪽에서 세 번째 아기 얼굴을 보시면 살짝 뭔가 얼굴이 표정이 이상한 걸 보실 거예요. 그 아이가 이름이 조엘인데 이 아이가 생후 12개월 만에 부정형 유기형 간종양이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부정형 유기형 간종양, 이름도 어려운데 암입니다. 암. 네, 암. 세상에 태어난 지 12개월 만에 그 12개월도 안 된 피덩이가 4개월밖에 못 살 거라는 시한부 판정을 받게 돼요. 세상이 무너져 내렸겠죠? 예, 사진 이제 없어주셔도 됩니다. 이 천금보다 귀한 이 아들, 어떻게 하든 아들인데 이 아들을 어떻게 그냥 보내겠습니까? 이 부부가 그때부터 어떻게든 이 어린아이를 살려보려고 백방으로 노력을 합니다. 용하다는 병원들 다 가보고 할 수 있는 모든 치료들, 새로운 약들 다 써봅니다. 그냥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의사가 죽는다고 말했던 4개월이 어찌어찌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계속 흐릅니다. 절대 쉽지가 않아요. 하루하루가 전쟁입니다. 하루하루가 고비이고요. 어쩔 때는 치료가 성공하는 것 같아서 암이 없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바로 또 생겨납니다. 더 많이 생겨납니다. 이런 식의 나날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아이는 계속해서 고통스러워하면서 울고 소리를 지르는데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That Dragon Cancer라는 이 게임은, 암이라는 이름을 가진 드래곤이라는 게임은 이 조엘의 부모인 라이언이랑 에이미 그린 부부가 자신들이 겪었던 일들을 생생하게 좀 보여주려고 게임의 형식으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아이가 4살이 되었을 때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일을 계속 겪으면서 아이가 4살이 되었는데 이제는 좀 괜찮아지겠지.
이제는 나을 수 있겠지 하는 희망을 가지고 게임 만들기를 시작을 했대요. 하지만 이제 조엘은 안타깝지만 5살을 넘기지 못하고 결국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뭐 저는 이 게임을 해보지는 못했지만 뭐 이 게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평론가들의 이야기, 많은 좋은 이야기들을 듣고 그래서 영상을 좀 보니까요. 게임에 이런 것, 이런 식이더라고요. 게임에 보면은 이제 그 조엘 아기가 있습니다. 비명을 지르면서 울고 있어요. 그런데 뭐 보면은 여기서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뭐 초콜릿도 줘보고 영상도 보여줘보고 뭐 안아도 줘보고 이것저것 하는데 계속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에 보여지는 그 어떤 아이콘 뭐 클릭할 수 있는 게 있죠. 그게 뭐가 나오냐? 기도하기, 기도하기. 이것만 나오는 거예요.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이 라이언하고 에이미라는 사람들은 독실한 기독교인들이었는데 이 정말 참담한 상황 속에서 답이 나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 자신들의 신앙과 싸우는 정말 처절한 몸부림을 쳤어요. 하나님이 좀 고쳐주실 법도 한데 이 어린 생명을 왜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시나 하면서 어쨌든 좋아지는 것 같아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더라도 했다가 바로 또 생겨나는 암을 보면서 좌절하고 그런 정말 아픈 절망의 순간들, 흔들리는 믿음과 싸우는 그런 시간들을 계속해서 마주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들을 가지고, 이 순간들을 가지고 겪으면서 만들었던 이 게임, 결국에는 조엘의 추모작이 되었지만 이 게임이 비슷한 상황에 있었거나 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한테 정말 커다란 위로가 됐다라고 합니다. 저도 이제 40개월이 넘어가는 이제 딸이 있고요. 9개월이 된 아들을 뒀는데 이 이제 아버지가 된 상황에서 이런 거를 딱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는지, 난 이런 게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제일 많이 들던 생각이 그런 겁니다. 아, 생명이라는 것이 왜 이렇게 약한가? 삶이라는 것이 얼마나 갸냘픈 것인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사람의 몸이라는 것이 너무 연약하고 정말 툭하면 아프고 툭하면 고장나고 별거 하지 않은 것 같은데도 그냥 죽을 수도 있는, 덜컥덜컥 겁이 나는 그것이 인간의 생명이라는 거죠. 독일의 신학자인 파울 틸리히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이 생명의 연약함과 죽음에 대한 공포를 가지고 비존재의 충격이라는 말로 불렀습니다. 비존재의 충격, 말이 좀 어렵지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당연한 것처럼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있고 숨을 쉬고 밥도 먹고 화장실을 다니면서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생명이 없을 확률이 생명이 있을 확률보다 훨씬 더 높다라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은 이런 겁니다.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아직까지 살아있냐?
이겁니다. 이분은 이제 2차 세계대전쟁을 겪으신 분이니까요. 보니까 전쟁 때 보니까 정말 아무런 뭐 이유 없이 사람들이 그냥 금방금방 픽픽 쓰러져 죽는데, 생명이라는 게 이렇게 보잘것이 없는데 조금만 잘못 헛디디면은 바로 비존재로 죽음으로 갈 수 있는 것이 인생인데 어떻게 우리는 죽지 않고 살아있느냐라는 거예요. 이사야 40장 6절에서 보면은 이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우리가 풀과 같은 존재라는 거죠. 아무리 잘난 것 같고 아무리 아름다운 것 같고 뭔가 돈이 많은 것 같고 굉장한 것 같아도 그래봤자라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것이 언제 어떻게 무슨 이유로 갑자기 사그라들 수 있을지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파울 틸리히가 말하는 것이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존재가 모든 생명의 활동들이 모든 것이 완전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당장이라도 비존재로 미끄러 떨어질 수 있는 게, 낭떠러져 떨어질 수 있는 게 생명인데, 그런데 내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존재 그 자체이신 생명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 딱 하나다, 그 이유 딱 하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말하는 게 the ground of being, 하나님을 the ground of being이라고 부르죠. 존재의 근거, 혹은 존재, 좀 더 직접적으로 말하면 존재의 땅, 존재가 머무는 땅, 그렇게 말합니다. 그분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단 하나의 이유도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런 존재들입니다. 대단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언제든지 없어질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젊을 적에는, 어릴 적에는 그렇게 생각했죠. 아이 뭐 평생 그냥 영원히 살 것 같았습니다. 내가 뭘 해도 무슨 짓을 다 해도 내 몸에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좀 죄송한 말씀입니다. 어린 제가 그렇지만은 마흔이 어쨌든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보니까 몸이 뭔가 이상해요. 살이 찝니다. 예, 40 전에는 네, 살이라는 게 저는 살 절대 찌는 체질이 아닌 줄 알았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는 먹으면 살이 저도 찌더라고요. 그리고 피 검사를 하면은 뭔가 이것저것 수치들이 굉장히 이상하게 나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 나도 영원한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되죠. 어떻게 보면 참 신기합니다. 단순히 이 땅 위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생명이라는 것은 쓰러지기 시작해요. 육신이 고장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죽음으로 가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들인데 참 신기하고 감사한 것은 이렇게 연약하고 나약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나약하고 연약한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들었다고요? 자기의 형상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 창세기 1장 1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방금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들입니까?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입니까? 금방 그래도 죽을 수 있는 존재들인데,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이거 뭔가 하나님이 실수하신 건가? 뭐가 하나님의 형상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이 기독교 역사 속에서 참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어져 왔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생긴 것이 이 얼굴이 있고 두 팔 있고 두 다리 있는 것이 하나님의 뭐 외적인 모습을 닮았다, 이 얘기는 아니겠죠. 하나님은 영이신 분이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전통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서 생각하고 뭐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사유할 수 있다, 창조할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다. 뭐 이렇게 말하는 이들도 있어 왔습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그런데 그러면 문제가 있습니다. 아직 자기 인식이 없는 뭐 아기들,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이 아닐까요? 평생을 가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어깨가 무너져라 일하다가 열심히 그렇게 살다가 마지막에 치매가 와가지고 제대로 된 사고도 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은, 그런 우리 아버지들, 그런 우리 어머니들은 제대로 된 사고를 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사람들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어떤 사람들이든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것이 맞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연약한 우리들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아까 읽은 창세기 1장 27절 안에 다 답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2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 그거 보시면 됩니다. 아까 그거, 예. 네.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형상대로 만들었는데 남자와 여자로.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실 때요, 처음부터 하나를 만드신 게 아니에요. 개인을 만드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둘, 즉 공동체로 만드셨습니다. 부부로, 공동체로. 사람의 최소 존재 단위가 나라는 개인이 아니라 우리라는 공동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도 삼위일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공동체로서 존재하십니다. 그렇게 공동체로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공동체로서, 우리로서, 남자와 여자로서 만들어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그렇게 지은 바 되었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형상이라는 것은 공동체성, 관계성 혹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나라는 개인을 넘어서 남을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사람이라는 존재가 진공 속에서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혼자 천상천하 유아독존으로 그렇게 존재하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관계 안에 살아갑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음받은 그냥 처음부터 그렇게 생겨먹은 존재들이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죄가 세상 속에 들어왔습니다. 죄가 뭐냐면 관계를, 공동체를 끊는 그런 악의 힘입니다. 죄송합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차이는 맨 처음 에덴 동산에서 그 차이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선악과였죠. 선악과. 너희가 이 동산 안에서 모든 거 다 먹을 수 있는데, 모든 거 다 할 수 있는데 선악과만 건드리지 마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이 선악과 하나 때문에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어떤 차이가 존재하게 됐고요. 그래서 조물주와 피조물로서의 관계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습니다. 왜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필요 없어. 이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아담과 하와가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관계를 속에서 공동체로서 존재했는데 이 공동체 필요 없어. 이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부를 때 어떻게 합니까? 아담이 숨어버리죠. 아담과 하와가 숨어버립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을 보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정말 즐거웠는데, 가족이었는데 이제는 얼굴 마주보기 부담스럽고 두려운 그런 분이 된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죄라는 것이 그냥 한번 딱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스스로 끊어버리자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남자가 여자를 버리죠. 너 이거 왜 먹었어? 라고 하나님 물으시는데, 아니 죄송합니다. 우리 안사람이 뭐 이런 것도 아니에요. 내 여자도 아니죠. 뭐라고 합니까? 아담이 당신이 주신 여자가, 아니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고 그랬는데 다 잊어버렸어요. 당신이 주신 여자가, 그렇게 말해버립니다. 이 여자 때문에 내가 먹었어요. 완전히 남이 되어버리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둘로 만드셨는데 이제는 남자 따로 여자 따로가 공동체가 깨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하와는 뱀 탓을, 그러니까 세상 탓을 하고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땅조차도 가시덩굴을 내서 사람을 밀어내는, 모두가 서로 괴리가 돼버리는, 단절되어 버리는 이런 고통의 땅, 죄의 땅이 돼버립니다. 그 결과가 아담과 하와는 그 하나님의 공동체, 초체 공동체 에덴이라는 낙원에서 쫓겨나고 한 세대 만에 살인이 벌어지죠. 그것도 존속살인이라는 굉장한 완전한 단절, 이 소외가 일어납니다.
성도님들, 이것이 죄의 근본입니다. 죄라는 것은요, 결국에는 단절시키는 거예요. 관계를 단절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아니라 나를 드러내게 되는 겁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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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로 만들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드러내고, 그렇게 돼서 결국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은 훼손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세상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나, 나 위주입니까? 공동체라는 것은 없어지고 우리라는 것은 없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이 땅을 창조하셨는데 그런 생각들은 다 없어지고 그냥 나, 내 개인 아니면 내가 속한 내 무리들만 잘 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우리 인간들의 상황 속에서 아름다운 소식이 들렸죠. 2000년 전에 새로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정말 온 세상이 몇천 년, 몇만 년 동안 기다려왔던 그 소식이죠. 바로 죄 때문에 서로 유리되어 있는 이 세상 속으로 하나님 그분 자신이 다시 한번 찾아오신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홀로 남겨져 있던 우리들을 그냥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로 다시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그 소식입니다. 깨어진 관계를 이어주기 위해서, 훼손되어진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 가운데 오신다는 말이죠. 하나님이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자신의 형상을 버리시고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자체가 무슨 맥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되기로, 공동체가 되기로 작정하셨다는 말이에요. 근데 오셔가지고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나는 신이고 너희는 인간이야. 그러니까 열심히 나를 잘 믿고 신앙생활 잘 하다 보면은 내가 어떻게 봐가지고 천국 보내줄게, 이렇게 하신 게 아니죠. 예수님 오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더럽고 추악한 인간 군상들 속으로 바로 뛰어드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부대끼며 사셨어요. 이방인들, 병자들, 죄인들, 뭐가 뻗고 버림받았던 모든 사람들 가리지 않고 그들과 함께 지내고 밥도 먹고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분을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긴다 이렇게 욕했죠. 죄인과 창녀의 친구라고 손가락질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오신 이유는 뭐예요? 깨어진 우리들의 관계들을, 깨어진 우리의 삶을, 인간과 인간의 삶이 괴리가 되어지고 인간과 세상이 괴리되어지고 인간과 하나님의 삶이 괴리되어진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어 붙여주시기 위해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시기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 예수님께서 하신 것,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참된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회복된 인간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새 것, 이거를 이 새 것이라는 말이 제대로 번역을 하면 존재입니다. 새 존재, 새로운 존재, 새로운 존재, 새로운 창조, 새로운 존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새로운 존재로서의 삶입니다. 죄를 극복하고, 죄를 극복하는 정도가 아니라 죄를 이겨버리고 새롭게 만들어진, 새롭게 창조된 새 존재로서의 삶이 어떤 것인지. 성도님들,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생명이라는 것은요, 너무나 연약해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금방금방 그냥 죽어 나자빠지는 것 같은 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 말씀하셨죠. 공동체로서, 둘 이상의 공동체로서 만드셨습니다. 나라는 개인은 연약하고 나라는 개인의 생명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의 생명, 우리 공동체로서의 힘은 죽음조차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고 참된 우리로서의 삶을 보여주신 것, 공동체로서의 삶을 보여주신 것, 죄인들과 함께함으로써 그렇게라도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음을 보여주신 것은, 그렇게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것은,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참 새 존재로서, 참 인간으로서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임, 방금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임 있죠. 아미라는 이름을 가진 드래곤. 이 게임이 결국에는 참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무슨 뭐 돈을 많이 번 건 아니에요. 많이 팔리고 뭐 그런 거는 아닌데 어떤 굉장한 어떤 사회적인 이슈가 되었습니다. 인터랙티브하게 실질적으로 고통, 남의 고통의 그 상황 가운데 뛰어들어서 내가 경험해 볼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 굉장히 큰 이슈였고, 그래서 이 게임을 통해서 나 자신의 고통이 인정되어지고 긍정되어지고, 아, 나 말고 이런 고통 가운데 있던 사람이 있구나 라는 것을 경험했던 많은 이들이 참 치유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큰 많은 상들을 받았는데, 그래서 이 오스틴 부부가 어떤 시상식에 가가지고 그 시상식에서 소감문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 소감문을 제가 하나 한번 살짝 좀 읽어드릴게요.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의역을 한 거라서 좀 번역이 좀 이상할 수 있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제 아들 조엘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결국 이게 우리가 들려주고 싶었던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은 슬픔 속에 잠긴 우리를 사랑하기로 선택했고 기꺼이 멈춰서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었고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내 아들 조엘의 생명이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은 내 아들 조엘의 모습을 보았고 우리가 어떻게 그를 사랑했는지 경험해 주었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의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공감해주고 이해해 줄 수 있을 때 이 사랑과 은혜의 행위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맨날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는 잘 하는데 그것이 정말 제일 중요한 게 맞지만 그분의 삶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잘 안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의 삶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봅니까? 공감적 삶입니다. 공감. 죄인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죄인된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서 손가락질하면서 너 왜 그 죄에서 못 일어나니? 라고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손을 잡아주고 일으켜주는. 나사로가 죽었을 때 왜 거기 넘어져 있니? 왜 거기 아직도 무덤 가운데 있니? 라고 말하시는 것이 아니라 눈물을 흘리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 인간의 삶에 우리의 깨어진 이 삶을 그냥 욕하시고 손가락질 하시는 것이 아니라 신으로서 하나님으로서 너희들 아담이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뛰어들어 오신, 다시 우리와 하나가 되어주시기 원하시는, 공동체가 되어주시는 원하시는 모습, 그 삶의 모습이 예수님의 삶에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의 삶의 모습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 공감적 삶의 모습, 새 존재로서의 삶의 모습, 우리가 그냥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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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잘 되면 되는 것이고 나의 모습을 바라보면 내 생명만 지키려고 애쓰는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니고 우리로서 공동체로서 그 모습을 우리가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로 공동체로서 세우신 그 목적을 우리가 회복하고 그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합니다. 하지만 언젠가 죄는 완전히 소멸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고요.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씻어주실 것이고요. 눈물 닦아주실 것입니다. 더 이상 이 땅에는 슬픔도 좌절도 병마도 죽음도 단절도 어떤 것도 없어질 때가 올 것입니다. 그분께서 오셔서 모든 것을 분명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지금 슬픔 가운데 있고 고통 가운데 있고 생명의 덧없음에 좌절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그 힘을 가지신 분이시고 그분이 오실 것이라는 것에서 위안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때가 오기까지는, 예수님께서 결국에는 오셔서 이 땅을 완전하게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나님의 정말 새하늘과 새 땅이 이 땅에 임할 때까지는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성도님들과 제가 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자들이 해야 됩니다. 우리가 새 존재로서 죄를 이겨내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멈춰서서 듣고 남의 말들에 귀를 기울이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 때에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남을 향해서 손을 내밀 수 있고 공감할 수 있고 도울 수 있을 때, 사랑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이 세상에 있는 이 모든 죄악된 모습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예수님 땅에 오셨을 때 우리가 한 모든 것들을 보시고 착한, 잘했다, 착한 종들아, 이제 아버지의 이 잔치에 참여하라, 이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정말 착하고 아름다운 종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과 함께 할 때에 예수님께서 그 힘을, 그렇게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요. 기도하기 전에 찬양 한 곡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